완전 게임이 안 돼. 말도 안 되는 팀을 잡아가지고. 씨. 아, 나랑 경남에도 같이 있었던 애야. 말도 안 되는 애가 와. 그렇지! 많이 좋아졌네 진짜. 자, 그리고 원식님이랑 덱스랑 쓰고 게렌이랑 영준이 같이 쓸게.
오. 새롭다, 완전 새롭다 이거.
진짜 완전 새롭다.
이게 보는 눈이 다른 거야 선수.
그리고 여기에 릴링님, 신사, 정우님, 오킹. 자, 사 이 삼 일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우선 수비 안정감이 좀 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사실 잘 모르잖아요 여러분들은. 근데 이제 경기를 좀 보다가 바로 교체를 좀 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아, 예, 예.
선수들 색깔을 좀 보고 싶으니까.
아, 너무 좋아요, 너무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온 이상 포지션별로 잘 맞는 옷을 좀 입혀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은 여러분들 머릿속에 아씨 저 새끼 좋아하는 말도 안 되는 애를 집어넣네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저도 아직 잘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좀 한번 양해를 더 구하고, 그리고 또 경기 보면서 제가 판단이 미스일 수도 있거든요. 그때 혹시라도 제 생각이 좀 뭐 다르게 좀 변화를 좀 시켜볼게요. 네? 이해하셨죠?
오케이 엠씨!
오늘 도르마무 에프씨 대 오킹FC 경기 진행할 건데 지금 비가 온 상태라서 많이 미끄러워서 오늘 좀 안 다치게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라인 보고 라인 보고. 오, 오, 오! 뭐야, 몸으로 막는 거야?
아이 진짜 이 팀이랑은 너무 안 된다 상대가. 말도 안 되는 팀을 잡아가지고. 씨. 골킵 골킵 골킵.
아니 씨.
아니 이게 우리 해보면 딱 알잖아. 우리 이 수준이야 딱. 근데 저기는 지금 벌써 거의 뭐 프로팀이야. 이걸 어떻게 해. 아 이분도 잘하시네. 다 선수야? 다 선수. 킥 봐봐. 저 봐봐.
와. 와. 아니 씨.
솔직히 말해서 상대가 너무 강해서 이걸 뚫어낼 수 있는 건 개인 능력밖에 없어. 우리 봐봐 지금 상대는 뭐 결국에 볼을 다 잘 차는 사람들. 여기도 지금 주일아 너 경기해?
네, 저 오른발.
너 경기한다고? 야. 이렇게 가면 안 되지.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게 너무 형평성에 맞지가 않아. 그러니까 이게 이건 사실 여러분들이 지금 효과적으로 운동이 안 돼. 일방적으로 그냥 상대에게 뭔가 놀잇감밖에 안 돼. 진짜로 뭔가 상대가 어느 정도 맞는 팀이랑 해야지. 너무 센 팀이랑 지금 해갖고 결국엔 나도 감독으로 와가지고 상대가 누가 봐도 너무 세가지고 그냥 개털릴 게 뻔한데. 근데 이제 여기 또 선출. 나랑 경남에도 같이 있었던 애야. 말도 안 되는 애가 와. 잘못된 거지.
아, 같이 뭐야?
저 다 선출이래잖아 다. 근데 어쨌든 오늘 경기는 여러분들이 진짜 강한 상대를 만난 거야. 근데 일 쿼터에 일 대 영으로만으로 나온 건 잘한 거야. 우리 여러분들 충분히 잘했다. 그렇다고 우리가 찬스가 없었어? 있었어. 있었어. 찬스를 결과를 못 만들어 아쉽긴 하지만 여러분도 좋은 기회가 왔었다고. 주눅 들지 말고 상대가 강팀을 인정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플레이들, 오늘 배운 것들 수비 차라리 단단하게 해놓고 안 되는 거 부족한 거 옆에 사람 같이 이야기해주고 땡겨주고, 안 돼도 돼. 안 돼도 실수해도 된다고. 잘한 사람은 실수할 수밖에 없어. 인정하되 실수했을 때 그 이후에 옆에 있는 주위 사람들 얼마나 깨워주느냐, 도와주느냐, 그걸 한번 해보자고.
뭐야?
줘봐 줘봐 씨.
괜찮아? 아, 괜찮으세요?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와, 들어가는 줄 알았어. 해볼만한데? <laughs> 우리가 사실 지금 빌드업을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야. 그렇잖아. 네. 위험하게 우리가 여기서 뺏겨가지고 한 골 먹잖아. 그럴 필요가 없다고. 그래서 골킥도 영준, 네, 제가 영준이가 차. 예. 골킥 올라가서 라인을 확실하게 잡고, 그리고 하나 약속하자. 상대가 빌드업하고 있어. 이 선수들이 지금 같이 다 서로 요 라인업 주고받아. 이때 우리 둘, 재현이랑 릴리랑 처져 있지 말라니까. 요 정도만 가서 요렇게만 있어도 여기가 다치잖아? 결국에 볼이 어디로 갈 것 같아? 사이드. 사이드나 뒤로 가. 앞에서 지금 안 눌러주고 애매하게 서 있으니까 전방으로 다 들어가. 요 우리 수비 라인들, 요 다섯 명은 너무 힘들어지는 거야. 여러분들이 지금 못한다가 아니고 몰라서, 하기 싫어서가 아니고 나는 안정감 있게 당연히 여기 서 있어야 되는지 알고 있어서 그런 거지. 지금 여러분들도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것만 스스로가 느끼면 재밌어질 거야. 무슨 말인지 알죠? 네. 볼 쪽에 최대한 가서 한 템포, 한 발, 두 발만 눌러주면 충분히 우리가 상대와 우리 간격 라인이 최대한 올라가서 상대가 볼을 돌리는 게 빌드업이 어려워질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았죠? 네. 지금 여러분들 조직적으로 잘해주고 있어요. 진짜 얘기도 많이 해주고 서로 여기 뚫리면 커버해주고 이런 모습들이 되게 좋아요. 지금. 네. 저도 사실 일, 이 쿼터 하면서도 답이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했거든요. 안 그래요. 더 적극적으로 더 하고 싶어요. 여러분들 더 잘해주시니 뒤에 기다리시는 분들, 뛰고 싶은 분들 많으니까 최선을 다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예.
네.
어, 앞에서 돌려주니까 어, 민우가 그냥 걔처럼 뛰면 나이스 민수, 나이스 민수.
민수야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민수 줘. 민수 good, 민수 good. 왜, 왜, 민수 지났다, 지났다, 나와. 민수 나와. <laughs> 야, 지가 여기까지 올라왔어. 지가 여기까지야. 아, 좋았어.
천천히 천천히.
좋아.
그렇지! 오케이! 예!
이 팀은 사실 여러분들이랑 상대하기에는 에프에이컵에 케이원과 케이나인이랑 붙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잘하고 계시고 좋은 경기력도 보여주고 있으니까 이번에는 공격에서 한번 풀어내는 거다. 그것도 한번 만들어 보자고. 오케이? 자, 가자.
네! 역전 가자, 역전! 오케이, 에프씨 화이팅! 간다! 만들자!
됐어. 그냥 제껴, 그냥 제껴, 제껴.
와!
나이스!
와!
뒤에 간다. 나이스. 와, 와, 나이스 끝까지.
그렇지. 야야야, 불안하다 또. 좋아 멜렉, 좋아 멜렉. 가자 가자 영주야 가자. 그대로 가. 속도 붙여, 속도 붙여, 속도 붙여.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두목아 잘했어! 오킹 에프씨 대 도로강호 에프씨, 그 도로강호 에프씨가 칠 대 오로 승리하였습니다. 아, 아유, 잘 뛴다, 잘 뛴다, 잘 뛰어, 잘 뛴다. 아유, 잘 뛰었어요.
자, 여러분들 오늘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잠깐이라도 여러분들과 같이 시간 보내면서 또다시 제가 배우고 갑니다. 네. 오히려 제가, 제가 여러분들 드린 부분에 있어서 뭐 당연히 뭐 많진 않았지만 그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수행하려고 노력하시는 그런 모습들이 아 진짜 좀 뭔가 몸으로서는 좀 힘들지 모르겠지만 정신적으로도 어떻게 해서든 뭔가 조직적으로 만들어 보려고 하는 여러분들의 그런 모습 보고 아 진짜 제가 배우고 다시 돌아가고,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게 몇 가지 안 돼요.
어떤 걸, 어떤 걸
뭐 조직적인 거, 수비나 이런 것들, 저희가 앞뛰었다기보다는 업사이드 부분을 좀 많이 만들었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좀 나중에 시간 되시면 비디오 분석 같은 걸 좀 하셔서 분석할 수 있는 시간을 한번 다들 가져보시면서 스스로 경기했던 거 한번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다시 한번 불러주시면 또 한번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너무 고생했어요.
하나, 둘, 셋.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아, 오늘 너무 좋았어요. 진짜 축구다운 축구했다.